Know if that lump they've raised in Hellmart is a real screaming bell.
Act 이 다시 이 The Screaming Bell 공략 시작하겠습니다.
Better safe than sorry.
Act 이 다시 이는 확실하게 책 위치를 알고 간 게 아닌 이상은 책을 한 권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책이 전체적으로 꼭꼭 숨겨져 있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책인 그리모어부터 확인해봅시다. 첫 번째 그리모어는 시작 위치로부터 제법 멀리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. 조금 진행하면 보이는 넓은 광장에는 아무것도 없으니 가능한 빨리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 광장을 넘어서 처음 도달하는 골목길에 책이 있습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전체적으로 점프맵이 많아서 단순히 둘러보는 것만으로는 찾기 힘들 텐데요. 첫 번째 그리모어도 이렇게 벽에 난 나무를 밟고 올라가서 건너편에 도달해야 이렇게 그리모어를 먹을 수 있습니다. 다음 책인 tome은 그다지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. 아니, 사실상 코앞에 있다고 해도 맞는 말이겠네요. 골목길에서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한 집을 통과해서 가야 하는데 그 집의 계단을 쭉 올라가서 테라스로 가시면 됩니다. 테라스로 나오면 정면으로 뛰지 마시고 왼쪽으로 테라스를 쭉 따라가시면 됩니다. 그렇게 왼쪽 코너를 보면 뛰어서 갈 수 있는 발판이 있습니다. 그렇게 착지한 발판에서 왼쪽 코너로 한 번 더 돌면 지붕 위에 tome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책인 tome도 바로 다음 구역에 있습니다. 다음 구역인 시장 안에 있는데 시장에 진입하자마자 직진을 하지 마시고 좌회전해서 시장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럼 왼쪽 구석에 있는 가판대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가 뒤편에 있습니다. 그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가판대 위에서 점프를 해야 되는데 눈앞에 보이는 횃불대를 밟아야 합니다. 그렇게 다른 가판대의 지붕과 가로등을 밟고 건너가면 왼쪽 나무 상자 안에 tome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책인 그리모어마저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. 시장을 지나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생긴 동상이 있는 광장에 도달하실 겁니다. 그 동상 뒤에 있는 캐러밴에 사다리가 달려있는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캐러밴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그렇게 캐러밴에서 건너편 발판으로 점프를 하시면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보이실 겁니다. 그렇게 동상 밑으로 숨겨진 공간에 들어가시면 내부에는 상자 하나가 있고 상자를 열면 그리모어가 있습니다. 그렇게 그리모어를 챙기신 후 앞에 있는 레버를 당기면 잠겨있던 문이 열리는데 그 문을 나가면 바로 시장으로 연결됩니다. 이제 마지막 남은 tome마저도 바로 다음 구역에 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다음 구역에서 이렇게 오른쪽 벽을 끼고 진행하다 보면 오른쪽에 작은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그 공간에 난간을 타고 왼쪽을 돌면 tome이 숨겨져 있는 작은 공간이 하나 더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게 tome을 들고 마저 진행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Act 이 다시 이 공략을 마치겠습니다.